사사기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시작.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하면 어찌미 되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앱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아멘. 다시 한번 앞뒤에 계신 옆에 계신 분들과 사랑합니다 하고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예. 아, 어느 여대생이 열여덟 살 된 자기 남동생의 이야기를 인터넷에 올려놓으면서 왜 이럴까요 하고 그 내용을 적은 것을 제가 이렇게 보았습니다. 그 내용을 보니까 제 남동생은 지금 열여덟 살입니다. 그런데 일단 자기 방에 들어가면 방문을 틀어 잠그고 나오질 않습니다. 남동생이 있는 방에는 인터넷이 연결된 것도 아니고 게임기도 없는데 그렇게 거의 혼자서 하루 종일 자기 방에 틀어박혀서 지내고 있습니다. 하루에 겨우 한 두 시간 정도 밖에 나오는데 그때는 아무도 보지 않는 밤에 잠깐 나왔다가 고양이처럼 다시 자기 방에 슬며시 들어가고 맙니다. 동생 방의 벽지는 아이보리색, 아이보리색의 단색인데 동생은 가끔 가다가 자기 눈앞에 체크 무늬의 빨간 무늬가 보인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밖에서 작은 소리만 들려도 불안해서 어디엔가 숨고 싶어 하고요. 다른 사람과 눈을 마주치지도 못하고 다른 사람과 함께 하지도 못합니다. 가끔 자기 손가락을 모두 다 잘라버리고 싶다고도 이야기합니다. 집에 있으면서 집에 가고 싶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왜 이럴까요? 어쩌면 좋을까요? 하고 자기의 고민을 인터넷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누리꾼들이 그 내용을 보고 거기에 답글, 대답을 달았는데 이렇게 달았어요. 헛개비, 환청, 환각을 보는 것은 빙의입니다. <laughs> 또 명상과 수행으로 해결하십시오. 또 과학으로 해결할 수 없는 마음의 문제는 마음의 밭을 갈아야 합니다 하고 그냥 알쏭달쏭한 <laughs> 이야기들. 또 천문, 하늘의 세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기치료를 해드립니다. 또 뭐 끊임없는 번민, 고뇌, 뭐 망상 책임지고 힐링해 줍니다. 무슨 무슨 명상센터. 이 여대생의 남동생도 비정상이지만 답글 올라온 모든 것도 다 비정상처럼 제 눈에 보였습니다. 여러분, 제가 또 며칠 전에 어느 종편에서 뭐 그, 어, 방영하는 비정상회담이라는 프로그램을 봤어요. 거기 보니까 한 십여 개국에서 그 온 그 젊은이들, 한국말을 잘하는 젊은이들이 한국 사람 몇 사람하고 같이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어떤 주제를 놓고 서로 토론하기도 하고 자기 견해를 이야기하기도 하고 또 자기 나라의 어떤 문화도 소개하는 그런 재밌는 뭐 개그 같기도 하고 무슨 토크쇼 같기도 한 그러한 그 프로그램을 봤어요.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그 이성교육, 성교육을 국영수 필수 과목처럼 가르쳐야 될 건가 말아야 될 건가? 어? 나는 가르쳐야 되, 되겠다고 주장하는 바인데 내가 정상적인 사람일까 <laughs> 아니면 비정상적인 사람일까? 체벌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의견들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그 체벌을 주장하는 나는 비정상적일까 정상적일까 뭐 그런 내용들이죠. 인간관계가 갈수록 더 어려워지는데 이게 내가 비정상적인가 아니면 정상적인 사람일까 뭐 그런 것입니다. 우리를 다시 한번 어느 것이 정상이고 어느 것이 비정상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하는 그러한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들의 신앙생활에서도 정상과 비정상은 얼마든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배경은 어떠한 것이냐면 기드온이 삼백 명 용사로 미디안 대군을 물리치고 전쟁에서 승리한 직후에 벌어진 그러한 일입니다.
이스라엘에게는 열두 지파가 있는데 그 열두 지파의 한 지파의 이름이 에브라임 지파라고 있어요. 그런데 그 에브라임 지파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찾아와서 다짜고짜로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 왜 처음부터 우리를 부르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이야기해요. 어? 왜 알려주지 않았느냐? 전쟁의 공로를 너 혼자 독식하고 싶어서 그랬느냐? 어, 우리를 뭘로 보고 우습게 본 거 아니냐 하고 따지러 왔습니다. 오늘 일 절 마지막 절에 보니까 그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과 기드온이 크게 다투는지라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기드온의 입장에서 보면 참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기드온이 개인 감정에 의해서 누구를 전쟁에 데리고 나가고 누구는 버려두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이 이러이러한 사람만 데리고 가라 해서 삼백 명만 뽑아가지고 데리고 갔습니다. 그리고 이 실상은요, 에브라임 사람들은 기드온에게 와서 왜 처음부터 전쟁을 시작할 때부터 우리를 부르지 않았느냐 이렇게 했지만, 여러분, 한 나라의 전쟁이 일어나는데 모를 리가 없지요. 그리고 기드온이 처음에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군사가 필요하니까 징집나팔을 크게 불어댔습니다. 그래서 몇만 명이 모였어요? 삼만 이천 명이 모였었잖아요. 그런데 이 에브라임 지파는요, 이 전쟁 징병 나팔 소리를 듣고도 어떻게 해요? 귀를 막고 안 들은 척하고 있었어요. 여러분들 다 알지 않습니까? 미디안 군대가 몇몇 얼마나 쳐들어왔었다고요? 십삼만 오천 명. 이스라엘 지파들이 다 긁어 모았는데 몇 명 모였어요? 삼만 이천 명. 그러니까 에브라임 사람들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전쟁에 줄 잘못 섰다가는 우리 목도 금방 달아나게 생겼구나. 그리고 전쟁이 일어났는데도 불구하고 같은 이스라엘 족속인데도 불구하고 뭐예요? 모르는 척하고 있었을 뿐이었어요. 왜? 기드온 군대가 삼백 명으로는 도저히 이길 것 같지 않으니까 일부러 외면하고 눈을 감아버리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막상 전투가 시작되었는데 에브라임 사람들의 예상과는 달리 누가 밀려요? 기드온 군대가 삼백 명 군대가 밀리는 게 아니라 십삼만 오천 명의 대군이 자충질환이 일어나서 십이만 명이 죽어버리고 결국 만 오천 명이 패잔병으로 도망가고 있으니까 그때 에브라임 지파가 나타나서 칼을 빼들고 뒤쫓아가서 싸움에 합류했거든요. 예? 그래서 그 미디안 두 장수인 오렙과 스엡이라고 하는 두 장수의 목을 잘라다가 누구한테 바쳤어요? 음, 기드온 장군에게 바쳤어요.
이 에브라임 사람들은요, 전쟁을 시작했을 때, 전쟁을 시작했을 때 승산이 누구에게 있다고 봤어요? 자기 동족에 있는 것이 아니라 미디안에게 있다고 봤어요. 음. 그런데 전쟁이 시작되고 딱 승기가 그 대세를 보니까 누구에게 기울어졌어요? 삼백 명 기드온에게 기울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뒤끝에 나타나서 전쟁에 참여하고 나서 마치 전쟁의 승리를 자기네들이 주도해서 이긴 것처럼 의시되고 뽐냅니다. 전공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에브라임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비겁한 사람들이죠. 야비한 사람들이죠. 그런데 어찌 됐든지 간에 이스라엘을 이렇게 살펴보면 호사다마라고 좋은 일이 있은 다음에 뭐 궂은 일이 온다고, 전쟁에서 승리한 다음에 기쁨도 누리기 전에 이 아프리카에 보면은 그 똑같이 뭐 비슷비슷한 사람들끼리 사는 것 같지만 또 종족이 다른가 봐요. 그래서 어느 나라에 보면 뭐 내분이 일어났다라고 그러잖아요. 종족 간의 전쟁이 일어났다라고 그러잖아요. 그것처럼 지금 이스라엘 나라도 열두 지파로 나누어져 있는데 에브라임 지파가 지금 전쟁을 내분을 일으킬 수 있는 위기에 봉착해 있단 말이에요. 이때 기드온이 성난 그 에브라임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본문 이 절 삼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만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 백성 스헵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그랬어요. 잠언 십오 장 일 절에 보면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을 잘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오늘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믿음의 생활 중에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지라도 어떠한 것이 정상적인 삶이고 어떠한 것이 비정상적인 삶일까? 어떠한 것이 진짜 믿음이고 어떠한 것이 가짜 믿음일까? 한 가지만 생각해보고 오늘 메시지를 마치고자 합니다. 에브라임 사람들과 기드온과 그의 삼백 명의 그 용사들과의 그 차이점을 이렇게 살펴보면은요, 이 에브라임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아주 약삭빠른 사람들이었어요. 예? 눈앞에 이익만을 따지는 사람들이었어요. 아주 눈치꾼들이었습니다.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는 누가 이길 것 같았어요? 미디안 군대가 이길 것 같으니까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거든요. 전쟁에 오라고 나팔을 불었는데도 전혀 못 들은 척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대세가 기울이, 기울이다 보니까 이 에브라임이 끝물에 참여했을 뿐이에요. 인정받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화가 잔뜩 나서 기드온에게 왔을 때 기드온이 그렇게 말합니다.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은요, 지금 그 에브라임의 끝물과 맏물은 저는 잘 모르겠는데 처음 난 열매나 채소 이런 것들은 맛이 어때요? 좋고 아마 튼실한가 봐요. 그런데 마지막 따는 열매는 뭐예요? 맛도 없고 조그만한가 봐요. 그것과 비교하는 거예요. 농작물과 비교하는 거예요. 농작물의 첫 것과 마지막 것을 비교하면서 너희들이 끝물이라도 우리의 첫 것보다 훨씬 더 낫다. 너희들이 전공을 세운 사람들 너희들이야. 야구에 보면 선발 투수도 중요하지만 선발 투수가 아무리 점수를 이겼다고 해서 끝 마무리 투수가 구원 투수가 잘못 던지면 어떻게 해요? 전쟁에서 야구에서 패해버리고 말듯이 전쟁도 마찬가지야. 너희들 우리가 뭘 했다고 하지만 너희들이 전쟁을 잘 마무리했기 때문에 우리가 승리할 수 있었어. 뭐 이러한 식으로 이야기를 하니까 그때서야 에브라임이 그럼 그렇지. 인정받기를 좋아하는 거예요. 칭찬받기를 좋아하는 거예요. 이 에브라임 사람들 그랬어요. 자기의 자존심만 내세운 사람들이었어요. 자기의 존재감을 알아주기를 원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음, 나라의 전쟁이 터졌다고 하는데 모를 리가 있나요? 그렇죠? 예. 믿음 없는 비정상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기드온과 그의 삼백 명 용사들은 어떠한 사람이었습니까? 처음에 기드온이 전쟁 나팔을 불렀, 불어, 불었을 때에 삼만 이천 명이 모여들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많은 숫자가 필요 없다. 두려운 자를 돌려보내라. 두렵거든 집으로 가라. 그러니까 몇 명이 돌아갔어요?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가고 몇 명만 남았다고요? 만 명만 남았었다고요.
그런데 그 만 명 데리고 달리게 한 다음에 물가에 데리고 와서 물을 마실 때 어떤 사람들은 구천칠백 명은 뭐예요? 그냥 엎어져서 허부적 허부적 마시고 삼백 명만 물을 떠서 개처럼 주위를 살피면서 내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면서 마셨다고 그랬잖아요. 그 사람만 하나님께서 뽑으셔서 전쟁에 데리고 나갔거든요. 이 삼백 명 용사들은요, 죽을 각오를 한 사람들이요. 십삼만 오천 명과 싸우는데 삼백 명이 나갔다라고 하는 것은 일대 내가 나눠보니까 사백오십 명이에요. 사백오십 명. 두 사람이 몇 명 죽여야 돼요? 구백 명 죽여야 된다니까요. 세 사람이 천삼백오십 명 죽여야 돼요. 그런 싸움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죽을 각오하지 않으면 나아갈 수 없는 싸움이지요. 여러분, 전쟁에 나가면 최소한 총칼이라도 손에 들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기드온은 뭐라고 말하죠? 뭐 빈 항아리하고 뭐 나팔 들고 나가라 그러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런 싸움에 그런 전쟁에 여러분들이 나가실 수 있나요? 못 나가지요. 이 기드온과 삼백 명 용사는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하신 말씀을 통해서 자기들에게 승리해 주실 것을 믿고 나아갔지, 그리 하지 않았으면, 믿음이 없으면 이 사람들은 정신병자요. 믿음이 없는데 빈 항아리 들고 나팔 들고 전쟁에 싸우러 나가는데 나가라고 했다면 또 나가는, 내보내는 사람이나 나가는 사람이나 다 정신병자들이라고요. 그러나 이 기드온과 삼백 명 용사는 하나님이 나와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께서 싸워주셔서 이기게 하심을 믿고 나아갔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의 사람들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사람들은 무엇을 하든지 다 믿음으로 해야 됩니다. 어제 우리 목자 목녀들이 모여서 즐거운 시간을 가졌는데 제가 그때 목자 목녀들에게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믿음으로 하지 아니한 것은 다 뭐다? 죄니라. 우리가 똑같이 예배드리고 똑같이 기도하고 똑같이 물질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헌신을 다짐하지만 옆에 사람 한다고 따라서 나온 사람들 삼만 이천 명, 만 명과 같은 사람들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믿음만을 보시고 그 믿음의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축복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시는 줄로 믿습니다. 똑같이 예배드려도요, 믿음 없이 드리는 기도는 하나님 앞에 상달되지 않습니다. 형식적인 예배 하나님께서 받지 않습니다. 내가 온 마음을 다해서, 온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내가 오늘 이거 백 원짜리 하나님 앞에 헌금 드리지만 내 전 재산입니다. 정말로 믿음으로 드립니다. 그러면 그 헌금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은혜의 시간이요, 위로의 시간이요, 축복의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하세요. 어떠한 것을 한다 할지라도 믿음이 없는 그 행위는 하나님 앞에 외식의 형식에 불과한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본문은 믿음의 정상적인 사람들과 비정상적인 사람들을 서로 대비하면서 설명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우리가 목장 분가식을 했습니다. 너무나 좋습니다. 음, 정말로 이러한 헌신자들, 믿음의 사람들이 많이 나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가정교회 사역이라고 하는 것은 영혼 구원과 영혼을 섬기는 일입니다. 그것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영적인 전쟁과 같습니다. 결코 누구나 할 수 있는 호락호락한 일이 아니잖아요. 많은 땀과 수고와 기도와 헌신이 필요합니다. 고난이 필요합니다. 믿음이 필요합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처럼 눈앞에 이익을 따지기를 원하고 내가 고난받기를 회피하면 이 일을 헌신할 수 없습니다. 이 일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손익계산서를 따지면서 신앙생활 어떻게 합니까? 목장 모임 어떻게 하고 내가 어떻게 목자로 목녀로 헌신합니까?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자존심 강하면 빨리 내려놓으세요. 못합니다. 음, 가끔 가다가 초원지기 부부 모임 때 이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밥을 몽땅 해놨는데, 반찬도 몽땅 그날따라 많이 했는데, 또 조금 뭐가 생겼다고 아, 맛있는 것도 몽땅 많이 했는데 그날따라 한 명도 안 와.
예? 그게 한두 번이 아니야. 나중에는 지쳐 이 일 내려놓고 싶은 때가 한두 번이 아닌 것 제가 여러분들 잘 압니다. 간접적으로 어느 목자도 그렇, 그랬대요. 어느 목녀도 그랬대요. 예? 직장생활하느라고 바쁜데 말이야, 막 일찍 조퇴해가지고 와서 음식을 이만큼 산더미처럼 해놨는데 그날따라 한 명도 안 왔대요. 그 허탈감, 예? 그런 거 다 알고 있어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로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결코 헛되지 않아요. 오늘 목자로 목녀로 그 헌신된 그분들 처음에 밥 한 끼 먹는 것, 그것 때문에 코가 끼어가지고 이렇게 아름다운 주의 일꾼이 되어가잖아요. 다 여러분들이 다 뿌린 씨앗들이고 열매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인정받고 칭찬받기 원하면 그것이 사역이 아니라 섬김이 아니라 불평과 원망으로 끝날 수밖에 없지요. 믿음이 비정상적인 사람들은 목자와 목녀로 결코 헌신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정상적인 사람은 나에게 칼이 주어지지 않고, 않고 방패가 없어도 시간과 돈과 모일 장소가 빈약해도 걱정 불평하지 않습니다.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고난받기를 즐거워하고 헌신할 각오가 되어 있는 사람, 하나님 앞에 분명히 아름답게 쓰임 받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런 그 삼백 명 용사처럼 믿음의 사람을 사용하신다니까요. 그런 사람을 사용해서 우리 교회를 삼백 그, 어, 명의 군사와 같은 숫자와 마찬가지로 삼백 개의 목장으로 하나님께서 분가되는 교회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삼백 개의 목장 안에 새로운 영혼들이 가득가득 차서 함께 모이면 머지않아 우리 교회가 삼천의 성도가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영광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과 같은 목장 분가식이 자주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 탓하지 않고 목장을 분가할 때는 그 목장의 숫자가 많아지면 반절로 이렇게 나누는 것이 정상적이지만, 오늘 제가 들어보니까 목자가 나가려고 했는데 목자는 그대로 놓고 예비 목자와 목녀가 우리 따로 나가서 개척하겠습니다.
아무 목원도 없는데 예비 목자와 목녀가 새로 오늘 나가서 목장을 개척하겠다고 선언한 분가된 그러한 목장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것입니까? 믿음이 없이는, 헌신이 없이는 안 되는 일입니다. 교회 앞에서 공개적으로 내가 이 일에 헌신하겠습니다. 이 일에 내 목숨을 걸겠습니다. 내 시간도 내 물질도 바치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러한 시간 아니에요. 이보다 더 축복된 시간이 어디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아직도 망설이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이 시간 다시 한번 결단해서 내 남은 생일을 이 아름다운 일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내가 헌신하겠습니다라고 헌신하면 다음 주일에라도 우리 교회가 삼백 개의 목장으로 늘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외 없이 모두 다 여기에 헌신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우리 모두가 다 믿음의 사람들로서 목자, 목녀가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정상적인 믿음의 생활입니다. 정상적인 믿음인 것과 믿음이 아닌 비정상적인 것을 우리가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계속 겉다리로 누가 간다고 해서 교회 가고 누가 예배한다고 해서 예배하고 따라다니는, 예? 삼만 이천 명이 모였지만 뭐입니까? 삼만 몇 명이에요? 천구백 명이 다 들러리인 것처럼 비정상적이었어요, 그 사람들은. 예. 그리고 오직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해서 그 미디안을 무찔렀다고요? 삼백 명 용사를 통해서, 정상적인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집중하고 고난받기를 즐거워하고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날마다 믿음 위에 나를 바로 세우고 우리의 가정과 목장과 교회를 바로 세우고 살아가는 아름다운 성도들, 또 여러분의 가정과 온 교회가 되어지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